오늘 저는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로 십이 장 삼 절까지를 본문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로 마지막 부분은 굉장히 복잡하고 또 다양한 해석을 낳는 난해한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루다 보면 정말 한두 시간으로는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오늘 새벽 시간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한 절 먼저 보면, 이 왕이 자기 뜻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쉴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여기에 이 왕이라는 표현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를 가리킵니다. 어제 우리가 다니엘서 십일 장을 계속 보고 있는데 어제 말씀드린 그 비열한 사람, 북방 왕 중에 비열한 사람, 즉 셀루쿠스 왕조 중에서 가장 비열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 바로 그를 가리키는 것이 이 왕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을 스스로 높여 신격화했습니다. 원래 그의 공식 명칭은 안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셀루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사 세인데 자기에게 에피파네스란 별칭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편의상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 세라 하지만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 이렇게 불려집니다. 여러분, 에피파네스가 헬라어로 무슨 뜻이냐? 바로 신이 드러나다, 신이 자기를 드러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자신을 스스로 높였습니다. 그래서 감히 자기에게 에피파네스란 별칭을 붙인 것입니다. 그가 가장 숭배하던 신이 제우스였는데 그는 자신은 제우스의 이 땅의 현인신, 이 땅의 신이 사람의 몸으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자신이라고 그렇게 자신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 마당에 제우스 신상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승승장구하며 그의 권력으로 사방을 다 휘젓고 다니면서 온갖 못된 짓을 하고도 누가 나를 건드리요? 누가 감히 나를 막으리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의 최후가 어떻게 됩니까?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오 절은 이렇게 끝냅니다. 그의 끝이 이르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이것이 하나님 없는 인생들의 마지막 말입니다. 그가 어떠한 삶을 살든지 하나님 없는 자들의 마지막 모습을 가리키는 표현은 동일합니다. 그의 끝이 이르니 그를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마지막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마지막이 바로 영원한 주님께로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바로 열린 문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며 붙드시며 품으시는 우리 주님께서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거하리라 하시던 그 주님이 바로 우리의 돕는 자가 되시고 우리를 동행하시는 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얼마나 담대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 세, 아무리 그의 권세가 영원한 것 같더라도 그의 마지막 끝이 있고, 그리고 그가 그렇게도 의지했던 제우스, 그에게는 아무 돕는 힘이 되지 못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로 넘어가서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에 그때라는 표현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때는 언제입니까? 일 차적으로는 말씀의 문맥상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온갖 악행을 행하던 그 절정의 때, 바로 그때에 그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거의 삼 년 이상 정말 짓밟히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욕을 당합니다. 성전마당에 제우스 신상이 세워지지 않나. 그리고 그 제단 위에 부정한 짐승으로 여겨지던 돼지를 잡아갖고 피를 뿌리며 번제로 바치지 않는가. 그리고 안식일과 모든 이 유대 율법에 나온 절기들을 다 폐해버리고, 그리고 할례를 금하고, 그리고 모든 성경 사본들을 다 모아서 불질러 버리는 이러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이 생긴 이래로 이러한 환난과 핍박과 고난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절정의 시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것은 뭐냐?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그 자기 나라 백성들, 모든 백성들의 명부를, 이름을 적어놓은 그 이름책, 거기에 이름이 기록됐다는 것은 이 사람은 이 나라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고대 근동 지역에서 만일에 반역을 했을 경우에는 그 반역한 자들의 이름을 그 나라 백성의 명부에서 지워버립니다. 더 이상 너는 이 나라 백성 아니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왕의 백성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에 나오는 책에 기록된 자는 뭐, 누구를 가리킬까요? 그는 바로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십이 장 이 절 보면 땅을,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자, 다니엘서 십이 장은 마지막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모르지만은 마지막에 가면 딱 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이 깨어 영생 얻는 자도 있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다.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이것은 바로 죽은 자를 의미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있을 때에 딱 두 부류로 구분되는데 하나는 영생을 얻는 자요, 다른 하나는 영원토록 수치를 입는 자라는 것입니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주를 대적하던 적그리스도를 비롯한 모든 악한 영의 세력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먼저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과 영생과 영벌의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요한계시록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영생을 얻을 것이며 누가 영원토록 형벌 가운데 부끄러움을 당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그가 악한 세력과 그들의 핍박에 어떻게 반응했는가 여부로 확인됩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백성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따라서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그것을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당연히 받을 것으로 여기고, 바울이 말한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받으려야 하리라 하는 말씀대로 말입니다. 그런 자에게는 죽은 자의 부활 후에 영생의 축복이 뒤따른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하나님 백성의 삶을 거부하고 세상과 짝했는가? 그렇다면 죽은 자의 부활 후 심판받고 영원한 수욕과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로주의로 빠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정말 믿음대로 살다가 환난과 핍박을 당한 것 너무 귀합니다.
그런데 영생을 얻게 될 자들이 환난과 핍박을 견디며 감당하는 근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사랑에 대한 감격과 자신의 새로운 신분, 새로운 정체성에 대한 인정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북돋아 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성령의 역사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고백의 열매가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 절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여러분, 진정한 지혜자, 구약이 말하는 진정한 지혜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똑똑한 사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으로 확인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초점이 무엇을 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떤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며 얼굴을 돌리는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바로 선과 악, 의와 불의가 구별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지혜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빛이 가득한 삶입니까? 아니면 어둠이 가득한 삶입니까? 특별히 여기 보니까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정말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한 사람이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백성의 삶을, 빛과 소금의 삶을 살 때에 그 빛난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거룩한 도전을 줍니다. 한 믿음의 사람의 정말 구별된 모습, 별과 같이 빛나는 모습을 보는 순간에 자신의 삶이 지금 하나님 백성의 삶에서 떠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충격과 부끄러움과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삶을 돌이키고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믿음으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거룩한 충동과 감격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뭐냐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나를 통하여서 별과 같이 빛나는 삶을 통하여서 어둠에 잠긴 다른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그릇된 삶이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도전을 주어서 오히려 그렇지, 저렇게 살아도 문제없지 라고 해서 오히려 그 사람을 방황의 길, 죽음의 길로 인도하지는 않는가? 늘 이 말씀을 붙잡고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별같이 비치는 삶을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고 그렇게 오늘도 결단하고 주 앞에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마지막 부분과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까지 이 초반부를 살피면서 하나님 저희들로 몇 가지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무리 스스로를 높이고 자신의 힘에 의지하여서 교만을 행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권세가 영원할 것처럼 여겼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도 그 마지막 끝은 있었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 그를 도와줄 자가, 그가 그렇게도 의지했던 신조차도 그를 도와줄 자가 없는 것을 보게 된 것을 다시 한 번 더 저희들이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얼마나 복된 자인가. 우리의 마지막은 종말의 끝이 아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원한 생명의 바로 통로가 되고 출발점이 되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영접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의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실로 저희들 위로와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가 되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불의한 삶을 사는 자의 그 삶이 확연하게 드러날 것이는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어느 편에 설까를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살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빛과 소금의 삶을 통하여, 별같이 빛난 삶을 통하여 어둠에 잠긴 자들을 생명의 길로, 빛의 길로 인도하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